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오늘 묵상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21절입니다. 성경 읽기 새번역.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 그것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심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빛이 세상에 들어왔지만 사람들이 자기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좋아하였다는 것을 뜻한다. 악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은 누구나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나아오지 않는다. 그것은 자기 행위가 드러날까 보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진리를 행하는 사람은 빛으로 나아온다. 그것은 자기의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아멘. 무의식 속에서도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하라. 요한복음 3장 16절은 우리 믿음의 핵심적인 구절로 말해지는 말씀입니다. 개역개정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요한은 먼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공동 번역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셨다고 번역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보이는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셨다는 것일까요?
보이는 세상을 최고로 여기시고 전부로 여기셨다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사람, 모든 영혼을 극진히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물질을 극진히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을 극진히 사랑하신 것입니다. 사랑하시되 이처럼 사랑하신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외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하나님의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람을 사랑하신 것일까요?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큼 바르게 잘하고 있기 때문인 것일까요? 아닙니다. 사람은 부패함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큼 잘하고 있고 바른 존재가 전혀 아닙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까지, 십자가에 속죄의 제물로 주시기까지 사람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이유가 뭡니까? 그것이 사람은 다 알 수 없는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디도서 3장 3절에서 5절 개역개정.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사람은 죽어 마땅하고 멸망당해도 싼 죄인이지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신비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솔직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와 길이를 잘 모릅니다. 혹 알아도 늘 잊고 매우 소홀히 여깁니다. 때론 비장하고 엄숙하고 의로운 얼굴로 스스로 제 잘난 줄 알고 스스로 의롭게 여기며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지만 우리가 정녕 하나님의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우리는 결코 이렇게 그렇게 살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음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잘 모릅니다. 아니면 아예 하나님의 사랑을 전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을 입고 받았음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슬프게 하고 근심시키는 우매하고 완고한 죄인이며 아직 철들지 못한 누가복음 15장의 하나님의 둘째 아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말씀으로 이 사실을 늘 확인하고 성령을 구하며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 무의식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말씀과 성령으로 세상의 빛으로 사는 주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아픈 자들을 주님의 치유의 능력으로 도우시고 주님의 사람들을 생의 모든 위험에서 주님의 천사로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